안녕하세요. 잘생긴 박봉수입니다. 영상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은 간식을 먹을 겁니다. 간식을 먹을 거예요. 자, 자 배고파가지고 간식을 먹을 겁니다. 자, 간식 이름은 샌드위치. 샌드위치입니다. 샌드위치. 자, 한번 뜯어볼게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샌드위치잖아요. 가격이 얼마냐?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이거든요. 이거 한 조각은요, 아빠 먹었습니다. 네, 보시면요, 아빠가 한쪽에, 한쪽에 아빠가 먹었어요. 한쪽에 제가 먹을 거거든요. 아, 드디어 먹방입니다. 이거는 바로 샌드위치 먹방입니다. 자, 이거는요, 음료수거든요. 음료수 이름은요, 갈아 만든 배 음료수입니다. 자, 일단 다 보여줄 겁니다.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저도 좋아하거든요, 샌드위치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죠? 어, 완전 맛있다. 음, 이게 바로 먹방이죠. 자, 음료수 건배. 와, 맛있다. 자, 여러분도 샌드위치 사가지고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음, 여러분들 안에 다양한 야채하고 햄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상추까지 들어있어요. 보실까요? 짜자자잔. 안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음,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요. 음, 너무 맛있다, 이거. 샌드위치 두 조각이 사천 원인데, 음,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그리고 여기 뭔가 적혀있을 건데, 음, 이건 미국 캐나다, 뭐 캐나다 적혀있고, 계란은 국산을 만들었네요. 계란은 맛있네. 음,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형님, 아, 아이고요. <laughs> 여러분들 한번 샌드위치 한번 먹어봤을 거예요. 근데 진짜 맛있어요. 다음 시간에 이제 장난감 보여주는 게 이제 없을 거예요. 한 먹방이나, 음, 그리고 뭐 또 재밌는 거 있나? 재밌는 거 없을 거예요, 이제.
음, 이제 재밌는 거 없을 거고 이제 먹방밖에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아, 이거 진짜 맛있네요, 이거 샌드위치. 음. 아, 솔직히 있어요. 저 직장 다니거든요. 직장 이름은 세영유통이에요. 직장 가서 또 열심히 해가지고 월급 받고, 직장 월화수 금토 직장 가거든요. 그, 그러니까 목요일하고 일요일 쉬거든요. 목요일은 또 샘학교 학교 가가지고 또 친구 만나야 되고, 음, 일요일에는, 그래, 일요일에는 집에 와가지고 쉬고 또, 또 게임하고 또 그렇게 지내고. 음, 아, 진짜 맛있다. 자, 여러분들, 자, 이 샌드위치 다 먹었어요. <laughs> 원래 두 조각인데 한 조각 아빠 먹었거든요. 한 조각은 제가 먹방 하려고 그렇게 찍었는데, 음, 이제 또 소식 또 있나? 아, 그리고 저 이빨 있죠. 이빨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이빨 안 보여줄게요. 근데 대신 얘기만 해줄게요. 이빨 있잖아요. 다 휘어져가지고 이빨이 누웠어요. 눕혀가지고 이빨이 이제 교정해야 되는데, 교정한 칠월 달에 교정해요. 칠월 달에. 칠월 때 이빨 교정하기 때문에 좀 아플 거예요. 아빠도 견뎌야죠. 거기다가 충치 이빨 썩었어요. 한 두세 개 썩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충치도 충치 때우기 해야 되거든요. 진짜 아파요. 저 처음이라 가지고 너무 아플 겁니다. 긴장 많이 떨릴 거예요. 두근두근두근 가슴이 두근거리네. 아, 그리고 제 게임이라고 아까 했잖아요. 제가 일 년에 왜 게임했냐? 바로 게임 이름은 쿠키런입니다. 여러분들 쿠키런 해봤을 거예요. 해봤을 건데 여러분도 한번 쿠키런 한번 해보세요. 여기다가 검색에다 쿠키런 쳐보시면 나올 겁니다. 유튜브, 네이버 쳐보시면 나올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저도 쿠키런 많이 해봐가지고 저기 저 고수입니다. 쿠키런 잘해가지고. 자, 여러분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어, 먹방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럼 여러분들 바이바이.